매화꽃이 피고 벚꽃이 피는 계절, 이제는 캠핑의 계절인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서 캠핑 전시회도 많이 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준비한 것은 쏘쿨 냉동고와 쏘쿨 에어컨입니다.
Two-way 방식으로 쓰실 수 있고 6대4 정도 내부 칸막이가 구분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건 one door인데 3, 7대.
이쪽은 예, one door고 6대3, 7대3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구분되는 거는 내부 챔버가 플라스틱 소재 항균 소재이냐 알루미늄 소재냐 그 차이가 있고요.
음, 음,
그러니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구조는 냉기 전달이 효율이 좀 빠르고요. 그러니까 얼어있던 제품들을 외벽을 칠 수 있어요.
음,
그럴 때 파손의 우려가 적죠.
음, 음,
그리고 저희 <clears throat> 회사만의 뭐 다른 업체가 지금 다 사용하지만 저희 첫 모델부터 생산했던 바퀴, 그다음에 캐리어 손잡이, 그래서 여행 카트 같이 끌고 다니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음.
지금 네.
요 옆에 거는 이제 50리터네요.
네네, two door 50리터고요. Two door 50, one door 50은 지금 일단 전량 다 1차분이 다 판매가 완료가 됐어요.
아, 판매 완료돼서.
예, 그래서 다음 주 날짜로는 4월 8일 정도에 이렇게 또 재출고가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입고 중에 있습니다.
어, 예. 바로 전화 주시면, 택배로 발송이 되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지금 이게 특허증이 다 뭐예요?
저희가 기타 OEM으로 생산해서 상표만 부착해서 판매하는 업체들이 많이 있어요.
네.
중국산 저가 제품을 한국산 어느 업체로 이렇게 붙여서 판매를 하시는데, 저희는 보시면은 <clears throat> 다 제 이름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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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주식회사 쏘쿨로에서 특허를 캠핑용 냉장고, 휴대용 냉장고, 냉장고의 서리 착상 감지 장치, 기타 개인 사업자, 저희 우수기업, 벤처기업, 이런 특허 다 SK텍, 쏘쿨로 다 해서 저희가 다 특허를 받아 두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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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쏘쿨 냉장고가 이게 전부 다 특허증이 종류가 상당히 많네요.
네네네.
지금 에어컨이 지금 이 거듭거듭해서 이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에어컨의 그 바람이 굉장히 세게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가격이 작년에 65만 원이었는데 정말 많이 내려갔네요.
네. 이게 지금 저희 행사가 아까 선생님께서도 도와주고 계시는데요.
네, 예.
저희가 행사가 50대 한정으로 해서 지금 행사에 필요한 금액만 45만 원 저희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45만 원. 에어컨의 기능은 뭐 간단하죠?
네. 예, 저희 제품 냉장고뿐만 아니라 저희 제품 모두 배터리를 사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래서 DC, Power bank라든지 일반 아답터도 220 제품을 24, 12V로 이렇게 쓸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저전력 제품들이죠.
네.
다 240W, 캠핑 냉장고 같은 60W 이런 식으로 해서 배터리나 파워 뱅크로 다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죠. 예, 저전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네, 잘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